큰 거, 시켜, 큰 거. 너무 큰가? <laughs> 너무 컸어. 아유, 알콩이 아직도 못 먹었어? 응, 이리 와, 이리 와. 알콩이 여기다. 이거 너도 손으로 이렇게 할퀴잖아. 이거 먹어. 응, 시기. 에이, 저기. 놓쳤어. 아유, 둘이 잘 노네. 응? 달콩이는 어디 갔어, 달콩이? 응? 더 줘. 알았어, 꺼내줄게. 맛있어? 호식이는 크니까 큰 거. 호식이는 큰 거. 크니까. 알콩이 작으니까 작은 거. <laughs> 알콩이도 받아 먹어볼 거야? 할킬 거지? 그거 봐, 손 드는 거 봐. 할킬 거지? 아야! 아이씨. 너 진짜. 났어. 안녕. 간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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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그만 줄 거야. 너 또 할킬 거지? 너 무서워. 이렇게 줄 거야. <laughs> 안녕. 시리가 먹어? 안 먹을 거야? 아이고, <laughs> 실례하는 거야. <laughs> 미안해. 미안. 이실이 발짝 났어? 써. 아이고, 누리 나와 있어. 누리야. 아이고, 누리 나와 있었어. 왜 도망가? 응? 토리? 토리 도망갔어. <laughs> 아이고, 누리야. 토리 이리 와, 괜찮아? 토리 이리 와. 북업해줄게, 토리. 누리는 안 먹어. 여기까지 왔어? 응? 토리 이리 와. 놀러 나와 있었어? 응? 누리야, 놀러 나와 있었어? <laughs> 아이고, 누리 나와 있어. 누리야. 아이고, 누리 나와 있었어. 왜 도망가? 왔어. 누리 안 먹는 거라. 아이고, 토리 얼굴 이쁘게 나와 좀. 아이고, 이뻐. <laughs> 어휴, 발질도 하는 거야.
국수 생각나, 국수.
누리는 먹고 보기만 해. 안 먹어. 우리 누리는 먹을 게 없어. 어떡하지? 사료나 먹어야 되겠네, 누리는. 그치? 토리야, 토리. 집 쪽으로 가자. 캔 줄게, 캔. 가자. 여기는 놀 데가 없어. 가자, 누리야.